암웨이퀸 TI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암웨이퀸 TI의 모든 것을 한눈에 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잘 정리한 브랜드 영상 보시겠습니다.
언제나 최고만을 고집해온 암웨이 퀸. 암웨이 퀸 TI로 다시 태어납니다. 압도적인 내부식성과 내구성으로 의료기기 소재로도 사용되는 프리미엄 스테인리스 스틸 316TI를 만나 암웨이 퀸 TI로 또 한 번 앞서갑니다. 강인함 속 유려한 곡선미의 완벽한 조화. 암웨이 퀸만의 heritage 디자인으로 완성된 암웨이 퀸 TI. 암웨이 퀸의 명성 그대로. 재료의 풍미와 색감은 살리고 영양소는 그대로 지켜 보다 건강하고 맛있게. 통다중 구조로 열을 지켜 보다 빠르고 완성도 높게. 강화된 기준으로 보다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요리를 완성합니다. 넘침 방지로 더 깔끔하게, 세심한 디테일로 더 편리하게, 요리하는 이에 맞게 더 섬세하게, 요리의 과정까지 생각한 암웨이 퀸 TI. 좋은 것에 만족하지 않는 암웨이 퀸의 완벽주의. 언제나 그래왔듯 새로운 heritage를 만들어갑니다. 좋은 것에서 위대함으로. 암웨이 퀸 TI.
네, 좋은 것에서 위대함으로 느껴지시죠? 오늘은 지금 앞에 이제 띄워놓은 장표가 암웨이퀸 TI의 특장점들을 summary 해놓은 장표라고 이제 보시면 되는데, 오늘은 리더님들께서 이제 필드에서 정말로 전달하기에 딱 좋은 포인트들만 찝어서 만든 영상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장 먼저 리더님들의 오랜 숙원 사업이었죠. 저희가 드디어 이제 steam hole에 구멍을 뚫었습니다. 그래서 구멍 뚫었을 때 이 steam hole이 있고 없고의 차이를 보여주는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.
암웨이 퀸 TI 랩스토리 steam hole 비교 테스트. 암웨이 퀸 TI의 steam hole 기능을 알아보기 위해 넘침 비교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뚜껑을 닫고 동일한 화력으로 가열합니다. 비교 테스트 결과 steam hole의 넘침 방지 효과를 직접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작은 steam hole이 만드는 위대한 차이. 좋은 것에서 위대함으로. 암웨이 퀸 TI.
네, 바꿔야겠다는 생각이 이제 조금씩 생기실 것 같은데요.
암웨이퀸 TI는 스팀이 새어나가는 거를 최소화하려고 제가 body rim 디자인도 바꿨습니다. 그래서 수분이 더 잘 순환이 되도록 설계를 했는데요. 그래서 암웨이퀸의 본질이죠. 건강한 요리를 가능하게 하는 moisture seal 기능은 더 좋아져서 저희가 기존에 이제 저수 요리 가능하다고 했던 거를 이제는 초저수 요리를 하셔도 된다고 자랑하고 싶을 만큼 그 기능이 좋아졌다고 하겠습니다. 근데 이렇게 기능을 업그레이드 하면서 moisture seal이 생기는 시그널이 좀 달라졌습니다. 어떻게 달라졌는지 요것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암웨이 퀸Ti 랩스토리 moisture seal 비교 테스트. 동일한 조건에서 두 제품의 저수 요리를 시작해보겠습니다. 두 제품의 moisture seal 시그널을 비교하기 위해 뚜껑을 닫고 동일한 화력으로 가열합니다. Moisture seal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. 확대해서 살펴보면 기존 제품은 물이 튀면서 뚜껑이 들썩거릴 때, 암웨이 퀸 TI는 스팀이 조금씩 나오기 시작할 때가 바로 moisture seal이 생기기 시작하는 시그널입니다. 뚜껑과 림 디자인의 구조 변화로 새로워진 moisture seal 시그널. 저수 요리로 더 많은 수분을 가두어 더 촉촉하게 재료 본연의 풍미와 색감을 살린 요리를 계속해서 즐길 수 있습니다. 좋은 것에서 위대함으로. 암웨이 퀸 TI.
네, 제가 소리는 들리지 않지만 지금 계속 이제 감탄하시는 소리가 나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, 마지막으로 준비한 영상은 이번 암웨이퀸 TI의 이제 핵심적인 변화라고 할 수 있죠. 저희가 소재가 316ti로 바뀌면서 내부식성이 아주 좋아졌습니다. 그래서 그 내부식성이 좋아진 거를 저희가 가혹 조건에서 좀 테스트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일반적인 사용 환경하고는 다르지만 가혹 조건에서 테스트했을 때 316ti가 얼마나 내부식성이 좋은지 이것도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
암웨이 퀸 TI 랩스토리 내부식성 비교 테스트. 동일한 조건으로 소금물을 가열했습니다. 암웨이 퀸 TI의 표면에서 기존 제품보다 pitting 부식의 흔적이 훨씬 적게 나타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좋은 것에서 위대함으로. 암웨이 퀸 TI.
네, 이제 정말 바꾸고 싶은